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지밸리 비즈니스 콘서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컴트리의 이수경 대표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번 뵙고 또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그 컴트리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laughs> 네, 저희는 그 저희 브랜드 컴트리 컴퓨터를 가지고 정부 부처 쪽 주 타겟으로 예, 음, 판로를 열어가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 국내에서는 그러면은 그 정부 쪽 관련된 이 조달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네.
거기서 포지셔닝이 어느 정도 계속 성장하고 계시죠?
어, 지금은 보니까 예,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요.
네네.
지금 뭐 현재 육, 칠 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러시군요.
예.
계속 성장하고 계시네요.
네.
<laughs> 그 컴트리가 갖고 있는 좀 차별화된 기술, 어떤 제품인지 그거 잠깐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네, 저희 그 제품은 크게 이제 망분리 듀얼 피씨하고 그다음에 케이브이엠 내장형 예, 그 미니 피씨를 둘 수가 있는데요.
네네. 아, 네네. 네네.
이 저희 자체 특허 기술로 개발을 하게 됐고, 거기 메인 컨트롤러 보드가 저희가 개발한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죠.
음, 네. 아, 그럼, 그럼 국내 외에도 제가 듣기로는 해외 시장도 네, 지금 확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네. 네네. 네. 그 조달청에서 그 해외 그 전략적으로 이제 지원하는 이제 수출 지원 전략 기업에 선정이 돼서 예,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정부 조달을 지금 하고 있는 업체로서 해외도 해외 조달 쪽을 통해서 좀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예, 그 생각으로 예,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네. 아, 네네. 아, 네네. 그, 저 예전에 방문했을 때 회사가 갖고 있는 좀 다른 기업과 다른 뭐 사회적 기업을 지향하시잖아요.
네네. 네.
그게 좀 궁금한데.
네. 글쎄요. 그, 어, 많은 분들이, 어, 사회적 기업 하면, 어, 잘, 어, 뭐 요즘에는 사실 매스컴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뭐 이해도가 좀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희는 그냥 뭐 단순히 어떤 보여주기 위한 그런 사회적 기업이라기보다는 내재적인 어떤 우리 직원들과의 그 협력, 콜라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진정성 있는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게 제 꿈이죠.
네. 네. 네, 네, 네. 그쵸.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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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뭐 시장을 떠나서 회사 갖고 있는 정체성 중에 또 중요한 부분이 사회적 기업으로서 또 차별화되게 직원들을 또 케어하고 같이 가는 부분, 예, 좀 그런 부분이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좀 장기적인 마스터 플랜, 그러니까 컴트리는 이러이러한 장기적인 마스터 플랜을 갖고 있다.
네.
그런 게 있다면.
저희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이제 목표 천억을 달성하기 위한 그런 예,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뛰고 있는데요.
네, 네. 아, 천억이요? 아, 네. 네, 네.
어, 저희 그 우리가 사회적 기업으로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어, 직원들과 희노애락에 녹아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어, 때로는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직원들과 한마음으로 예, 극복해내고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성장해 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아마 저희가 꿈꾸고 있는 그런 비전들이 예, 현실로 나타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져봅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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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적 기업의 모델.
컴트리 파이팅!
화이팅!